안녕하세요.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며칠 전에 이렇게 뚫었던 컵입니다. 구멍이 크죠? 요렇게 제가 뒤에 다시 구멍을 좀 크게 손질을 했었거든요. 잘 뚫었죠? 이쁘게 안 깨지고 잘 뚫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조그만 에스프레소 컵입니다. 조그맣게 보이죠? 점. <laughs> 여기다가 제가 한번 심어 볼게요. 이게 깔망을 사이즈별로 이렇게 잘라서 안에 넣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 친정어머니가 돈나무라고 이렇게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한 한 달 전인가 댕강 잘라서 흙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뿌리가 나왔습니다. 뿌리가 신기하죠? 그리고 얘는 아이고 백소종이라고 음, 트럭에 그거 화분을 싣고 다니는 아저씨가 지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이뻐서 요렇게 두 개를 요렇게 합심해서 한번 심어 요거 이렇게 샀습니다. 한번 심어 볼게요. 먼저 여기다가 음, 가는 마사토를 요렇게 하고요. 심는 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이고 그냥 혼자 하다가 오늘은 이렇게 심는 걸 찍으려고 하니까 손도 떨리고 말도 떨리고 그러네요. 이렇게 깔았고요. 그리고 배양토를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. 유튜브 보니까 뭐 오 대 오 하시는 분이 있고요. 뭐 칠 대 삼 하시는 분이 있던데 저는 육 대 사 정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. 이렇게. 아, 노동삽이 너무 큰가? <laughs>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이제 숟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잘 커야 될 텐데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쁘다고 제가 종류별로 무작위로 막 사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어떤 게 어떤 건지 잘 몰라서 키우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화분이 너무 작은가? <laughs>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두 개. 화분 아저씨가 하시는 말씀이요. 요거를 같이 심으면은 둘이 딱 이렇게 눈사람처럼 붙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정말 붙을 수 있는가 한번 확인도 해보고 싶고 또 얘들이 또 예쁘고 해서 한번 심어봅니다. 가시가 부드럽네요. 아직까지는. 제가 장갑을 끼야 되는데 제가 장갑 끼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맨손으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언젠가는 장갑을 끼면서 할 날이 오겠지요?
아직까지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장갑을 끼고 하면은 좀 왠지 부자연스러울 것 같고 해서 아주 익숙하지 않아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이렇게 핀셋으로 하면 되는데 저는 나무 젓가락이 참 좋더라고요. 얘가 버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핀셋 대용으로 한번 사용해보고 있습니다. 요렇게 이렇게 뿌리 안 다치게 쏙쏙쏙 눌러주면은 이렇게 흙이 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역시나 좀 들어가긴 하네요. 열심히 이렇게. 아, 왠지 좀 엉-, 엉성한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그래도 눈으로 백 번 보면 뭐합니까, 맞죠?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. 열심히 예쁘게 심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좀 더 놔야 되겠다. 차이차. 색깔이 좀 틀리죠, 맞죠? 하얀색도 있고 연두색도 있고, 근데 같은 종류래요, 얘가. 그래서 예쁘게 요렇게 있고요. 꼭꼭 살살살살살살 고요. 흙 조금만 더 넣을까요? 요렇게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가는 맛으로 위에 조금 조금씩 요렇게 짜잔 끝났습니다. 예쁘죠? 하하. 그리고 요것도 다시 심어 볼게요. 뿌리가 이제 막 난 거 요것도 요렇게 넣고요. 아하하하. 다음에 배양토를 썼고요. 아이, 흙이 막 질질 흐르네. 그래도 신문지 위에 흘러서 그나마 다행이네요. 하하하. 이렇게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으로 솔솔솔솔솔 가서 뿌리가 안 다치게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작은가? 아하. 그래도 우선은 예쁘게 조금 키워서 다시 뭐 올 가을에 옮겨보든지 해볼게요. 우선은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처음 뚫은 컵이기 때문에 <laughs> 한번 예쁘게 타실하게 키워보겠습니다. 와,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제대로 하고 있는가는 모르겠어요. 얘가 잘 커줘야 될 건데. 여기는 저희 엄마가 돈나무라고 하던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. 옛날 어르신들은 다 동나무라고 부르더라고요. 잎이 동글동글하고 엽전 닮았대서 뭐 그렇게 부른다고는 하는데 돈나무니까 돈나무겠지요? <laughs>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맞죠? 온 사람들이 이 어려운 경기 속에 돈 많이 벌어서 경기가 살아나야 하는데 걱정입니다.
아하. 이렇게 한 번씩 톡톡 쳐주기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된 것 같아요. 여기도 가는 마사토. 저는 농장에서 이십 킬로그램 마사토를 샀어요. 씻어 놓은 거를. 그러니까 좀 더 싸게 사올 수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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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꼭꼭꼭꼭꼭 됐습니다. 예쁘죠? 하하하하. 네, 오늘은 우선은 이 두 개만 심어 보았습니다. 아이고 힘들다, 아이고 힘들다. 뭔가요? 아, 두 개 심는데도 이마에 땀이 나네요. 이렇게 좀 쪼글쪼글하죠? 근데 아직까지 물을 주면 안 되겠죠? 좀 며칠 있다가 얘가 좀 적응하면은 물을 좀 줘볼게요. 얘도 예쁘네요. <laughs> 나름. <laughs> 얘 이름이 뭐라더라? 백소정이라던가? 그렇더라고요. 백소정. 예, 백소정. 나중에 이름표 딱 붙여가지고 예쁘게 키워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 예쁜 컵에다가 이렇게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빠이요.